그 요즘에 우리 영선이 그 근황은 어때?
네.
어, 음,
저 뭐 똑같습니다. 제 생활이라는 게 이제 그 성우가 돼서 어느 정도 궤도까지 오르기까지만 막 이제 열심히 연습하고 막 이렇게 했는데 어느 정도 궤도도 올라갔고 들어오는 일도 이제 어느 정도 고정적으로 있고 하니까 제 개인적으로 뭐 매일 하는 테니스 맨날 치고요.
음, 음,
맨날 술 마시고 <laughs> 거의 뭐 하루에 와인으로 따지면 한 병 반, 소주로 따지면은 한 어, 한 두 병, 예, 이 정도.
어, 음, 어, 어?
뭐 맥주는 뭐 하- 예, 그 정도 먹죠.
매일? 그래도 이제 운동을 하니까 괜찮은가 본데.
그쵸.
어,
운동을 운동을 안 하고 술을 먹으면 하, 뭐 한 하루 이틀 지나면 죽을 것 같습니다.
음,
근데 이제 운동을 해서 땀 빼고 막 쫙 하면은 술이 엄청 들어가죠.
어, 그렇구나.
프리돼서 얼마 안 됐는데 집에 저 삼부 아파트 살 때 <laughs> 근데 전화 전화가 어, 영선아, 아, 나 시호야.
어,
<laughs> 그래서 아이 선배, 어, 웬일이십니까? 저한테 전화를 이렇게 다 해주시고 딱 이랬더니 영선이 뭐하니? 그래서 아, 저 집에 있는데 와라. <laughs> 그래서 네? 야, 음, 음악 좀 들으러 오라고. 저 딱 갔는데 딱 가셔 벌써 혀가 <laughs> 돌아가시는데 영선이 일로 와.
<laughs>
식탁에 앉아. 딱 앉더니 어, 저 형수님이 또 오신 거예요. 그 그다음에 그때 막내 딸이 너무 요만했을 때인데 엄마 아빠 무릎에 그냥 탁 안고 이렇게 너무 귀엽게 이렇게 하더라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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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영선아, 우리 와이프 정소영 이름 맞죠?
<laughs> 맞아, 맞아.
성함 맞죠? 제 이름도 기억하잖아.
어, 음,
정소영. 어, 이쪽은 내 후배 김영선 인사해. 안녕하십니까? <laughs> 그래서 한 잔 마셔. 그리고 한 잔 한 잔 양주 한 잔 딱 먹자마자 들어가자, 음악 들으러. 딱 그래가지고 원래 오디오 매니아시잖아요. 그래가지고 딱 들어갔는데 방에 그냥 냉장고만한 스피커가 <laughs> 장에다 막 턴테이블에 막. 그래서 그날 그때 이제 야, 음악 내가 이 음악 때문에 이 오디오를 하게 됐어. 들어봐. 그더니 갑자기 쫙 하더니 딱 근데 스트링이 따르릉 기타 꿈에 조덕배 조덕배 꿈에가 딱 나오는 <laughs> 맞죠 선배?
음. 아! <laughs>
조덕배 꿈에 되게 좋아하시잖아요.
맞아. 어이, 그 기억력이 좋아.
예, 예. 예. 아니 근데 아니 그땐 제 우상이었으니까 제가 모든 걸 다 기억을 하죠.
아,
조덕배 꿈에로 오디오를 <laughs> 이렇게 들어오시는 너무 좋았죠.
음, 음. 음, 가끔 듣는데 되게 좋아했던 노래 그 당시에.
좋았죠. 예.
어.
그때 제가 느끼는 그, 그런 그 소리들이 제 몸을 휘감는 듯한, 아, 이거 이 맛에 오디오를 하는구나.
음, 음, 음.
제가 많이 이제 저도 이제 그래서 이제 아, 나도 좀 한번 해볼까 그러는데 아, 이게 <laughs> 이게 만만치 만만치 않더라고요.
그래서 또 같이 하지 않았어 나중에?
그래서 저는 이제 빈티지로 갔다가 요새는 이제 소프트웨어에 음악에 아 집중, 기계보다는 악기는.
음, 음. 아, 뭐 직접 뭐 악기를 또 한다며.
그래서 이제 그 제가 현악이 그렇게 좋더라고요. 이렇게 첼로나 바이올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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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이 현악이 또 좋은 스피커가 또 따로 있잖아요.
있지.
피아노가 좋은 스피커가 있고 또 이런 이런 그렇죠.
보통 영국제 스피커가 현 소리가 좋죠.
하면 좋잖아요. 근데 비싸지 않습니까?
어, 음,
차라리 이런 걸 바꾸는 것보다는 라이브로 내가 그냥 하자. <laughs> 그래가지고 바이올린을 그때부터 예, 몇 년 전부터 낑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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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낑 막 이렇게 하면서 아, 하고 있죠.
음. 그러니까 저 본인이 직접 한다며. <laughs> 어, 어, 그래 많이 들었어요?
근데 근데 뭐 아직도 낑낑 이게 피아노는 이제 그 음정이 떨어지거나 이럴 일이 없잖아요.
어.
그냥 막 치면 하면 되는데 이거는 진짜 미세하게 이게 음정이 떨어지고 그다음에 이 활, 활 쓰는 거에 따라서 또 이게 소리가 달라지기 때문에 아, 이게 쉽지 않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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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소리 내는 거 자체가 어려운 게 이제 현악기더라고요.
음. 음. 음.
단선율 악기라 쉬울 줄 알았는데 아니더라고요.
음.
거기다 또 이 화음 또 넣고 막 이러니까 어, 어렵더라고요.
음. 음. 어, 그래도 그게 오디오 듣기만 하다가 직접 자기가 연주자의 길로 그래도 대단한 거지.
그, 아, 연주자까지는 아니고요. 그냥 이제 그냥 소리 한번 들어봐.
그런 어, 의지도 의지만 해도 대단한 거야, 그게.
뭐 그냥 젊었을 때 하나라도 좀 더 배워볼까.
어. 음. 음.
<laughs>
작품 근황은 어떠세요?
일단 뭐 기본적으로 포켓몬스터는 지금 계속 그 하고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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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음 주에 극장판 하나 새로 또 들어간다 그러더라고요.
아, 극장판. 어, 음, 음, 음,
그거 하고 있고 뭐 나루토 또 하고 있고요. 근데 이제 나루토 제가 안 나와가지고 <laughs> 아, 나루토는 하여튼 사스케는 걔는 이름만 걸어놨지 나오질 않아.
음, 음.
<laughs> 하여튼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건 마다라도 마찬가지야. 뭐 괜히 뭐 이름만 걸고 말이야.
걸어놔 <laughs> 나오지 않아.
별, 별로 나오지도 않고.
위베어베어라는 그런 만화가 있는데요. 거기에 이제 그 코알라, 귀여운 코알라 지금 역할 놈놈이라고.
어. 아, 그 연기폭이 참 넓어.
<laughs>
그 귀여운 목소리 참 잘하잖아. 저는 그 여,
그 처음에 이제 그 그때 당시는 그 아역 남자 아역이 많지가 않았습니다. 지금 이제 뭐 애니원이나 투니버스에 이제 새로운 성우들이 많으면서 예, 되게 많아졌 많아졌죠.
음, 요즘에 요즘에 아역들이 많이 늘어났지, 남자 아역이.
예. 그때 강수진 선배님하고 엠비씨에 저 말고는 별로 이렇게 별로 없었습니다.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이제 그때 당시에 제가 이제 신인이니까 피디 입장에서는 신인이 한번 해봐라 이렇게 준 것 같은데 저도 이제 외화를 또 하다 보면 만화랑은 또 발성이 좀 다르지 않습니까?
음, 음,
그러니까 이제 자꾸 외화 쪽 이렇게 하다가 보니까 앵 되는 게 어색한 거죠.
음,
그래서 요번에도 하는데 되게 앵 되길래 아 이거 남사시러 <laughs> 이거 후배가 해야 되는데 그런 생각도 한.
음, 어, 어, 어,
아니 그래도 제가 이제 너무나 좋아하는 캐릭터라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어, 어. 나도 나도 앵앵대고 싶어. <laughs> 아,
<laughs> 네, 중국 게임도 지금 몇 개 하고 했고요.
음, 중국 게임도. 음,
예, 그다음에 뭐 계속 하고 있는 게임들 뭐 파이널 판타지를 비롯해가지고 게임들은 계속 지금 이렇게 업데이트를 하고 있고요.
어, 음, 어,
또 하나의 또 취미를 또 카메라를 제가 근데 이거 이제 카메라도 카메라를 탐하지 않고
어떤 거? 카메라 또 좋아하면 또 엄청나게 또 그 카메라 이 기, 기, 기계에 굉장히 관심이 또 높아지잖아.
그렇죠. 막 바꿈질하고 뭐 예. 그렇죠. 저는 관심만 있지 돈을 안 씁니다.
어.
휴대폰을 <laughs> 딱 지금 뭔가 이렇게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를 카메라를 통해서 이렇게 하려고 하는 그런 잘 안 되더라고요.
아, 어, 어,
<laughs> 하여튼 그런 또
같이 작업했던 것 중에 에피소드 혹시 있으세요? 그런 건 없으신가?
그, 아, 그 영화를 찾으면 제가 나온대.
아, 네. 그러면은
그, 아, 걔 이름이 뭐더라?
저는 저는 아마 못 봤던 것 같아요.
그게
오케이.
폴리스 스토리 아니지?
네. 무슨 열차였나?
응? 내가 보면 알아. 하여튼 되게 오래된 거 아니야. 팔십 년대 영화 아니었어.
아니다. 이천 년대 영화.
이천 년대 영화.
네, 네, 네.
러시아워?
어, 그런가? 잠시만. 그 배우가 그 흑인 아닌가요?
러시아워는 그 흑인, 흑인하고 나오는 거지.
예, 예. 흑인 말고 백인 있는데.
백인. 턱시도? 러시아워 투. 상하이 눈. 아, 이게 다.
배역이 미국인이었다고요?
예, 그, 아, 그 사람 우, 코믹한 그 왜 머리 백인 뭐, 백 저기 금발에.
아, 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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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하이 나이츠의 그 외국 배우 오웬 윌슨 아니야?
상하이 나이츠예요?
예, 맞습니다.
아,
그래, 아이, 오웬 윌슨 왜 기억을 못해?
어, 오웬 윌슨. 아, 그 기억이 안 나가지고. 그게 예, 맞습니다.
이 배우 아니야, 이 배우.
맞습니다. 그 그게 상하이 뭐였어요?
그래. 상하이 나, 상하이 나이츠, 상하이 나이츠.
상하이 나이츠였나요?
상하이 나이츠.
아, 상하이 나이츠 할 때 둘이서 같이 어디서 막 떨어지는 거야. 아, 근데 그 소리가 굉장히 길었어요.
아, 어,
근데 이제 그렇게 소리를 계속 아 이렇게 지르면 그 전에 숨을 딱 쉬고선 딱 들어가야 되잖아요. 근데 막 연기를 하다가 그걸 깜빡 딱 놓친 거예요. 숨을.
어, 어.
그래가지고 가다가 선배님은 이제 숨을 많이 쉬, 쉬어가지고 <laughs> 하고선 딱 들어가시더라고.
<laughs>
근데 나는 어우 야, 야 이거 어떡하지? 같이 들어가는데 들어가야 되는 그러고서는 아 하다가 제가 입말 하고 숨을 쉬면서 <laughs> 선배님이 소리를 냈는데 근데 신석희 피디는 둘이 같이 낸 줄 알고 아이 두 분 참 호흡 참 대단하십니다.
아, 중간에. <laughs> 아, 아, 어, 어.
<laughs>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떨어지는 씬이었나?
예, 예.
아, 아, 이렇게 길게 떨어진 거 있었어.
그게 길게 떨어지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아, 뭐 이렇게 계속 하는 건데, 네, 네.
어. 아, 그러니까 으아! 이게 더 길게 있었지.
아, 예, 예, 그렇게 했었죠. 그런데 저는 이제 선배님 그 소리에다가 아!
어. <laughs>
<laughs> 이렇게 묻어가는 예, 예, 그런 예.
아, 우리 엠비씨 우리 선배님들의 후배 대단한 것 같아요.
아유,
그게 거의 그 한국 영화 입 맞추는, 입 맞추는 그런 식으로 해야 되는 거야.
그쵸.
그냥 저 아까도 얘기했지만 저스트는 그냥 딱딱딱 들어가야 돼. 입이 배우 입이 벌어지자마자 딱 들어가서 끝, 끝나는 부분도 똑같이 맞춰야 돼.
예, 그렇게 하길 원하는 피디들이 몇 명이 있어가지고 그랬는데 뭐, 뭐 아웃풋을 보니까 좀 늦게 해서 다 뒤로, 앞으로 좀 붙이나 <laughs> 뭐 비슷비슷하더라고요.
응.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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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런데 그 영화 되게 재밌었는데.
재밌었죠.
오웬 윌슨이란, 오웬 윌슨이란 배우.
예. 그 제가 생각하는 명작과 그 이렇게 명작이 아닌 영화를 갈리는 거는 제 출연 여부에 달려 있습니다.
음. <laughs>
<laughs> 제가 출연하면 무조건 명작입니다. 명작이죠.
아, 아니야, 그거 아주 그 저기, 어.
뭐, 예. 아, 더군다나 선배님하고 같이 나갔는데 뭐 최고의 작품이죠.
아.
아카데미 받았겠죠, 그거?
<laughs> 영성이가 생각할 때는 후배 중에 나와 좀 비슷하거나 그런 칼라가 있다면 누구를 꼽을 수 있겠어?
<laughs> 그게 이제 뭐 선생님도 이제 하시면은 제가 이렇게 따라하면서 제가 크듯이 저 후배들도 저를 보면서 이제 따라하면서 이렇게 크겠죠.
음, 음.
근데 어, 별로 이렇게 후배들이 잘하는 걸 바라지 않습니다.
<laughs>
<laughs> 더 해야 됩니다, 저. 아니, 이십 년 해야 됩니다. 아, 예, 농담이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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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하여튼 뭐 되게 많이 잘하는 친구들 많이 있더라고요. 저를 보고 배우진 않았겠지만은 저도 이제 어, 그 참고사항 중에 하나의 부분이었다면은 정말 저는 영광이고 하여튼 그런 친구들이 잘해 나가니까 자꾸 제 일거리가 떨어집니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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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laughs> 죄송합니다.
아, 그게 여- 아니 이게 너는 너대로의 이 저기 나름대로의 이게 있지.
하여튼 그런 게 참, 예, 예, 하여튼 예, 농담입니다.
어.
<laughs> 하여튼 그런 친구들이 잘해 나가서 아, 너무 좋더라고요.
<laughs> 음, 음.
예, 예, 예.
아 그리고 뭐 후배들이 뭐 어 옛날에 나를 보는 것 같고 또 잘해 나가는 거 보면은 좀 좀 기분 나쁘긴 하지만 그래도 뭐 뭐 흐뭇하지 않아?
그렇죠. <laughs> 흐뭇하죠.
어? 응.
흐뭇하고 어떤 부분에서는 와, 저걸 저렇게 해석을 하네 이런 부분도 있거든요.
어, 어 그런 그런 거 그런 거.
그래서 야, 대단하다.
음,
그러면서 또 마-, 저도 그런 부분을 캐치해서 나중에 저도 써먹고 그게 또 윈윈하는 게 아니, 그래야지 저도 또 이제 젊어지고 <laughs> 또 이렇게 연기가 젊어지니까 그런 게 참 좋은 것 같더라고요.
음, 음, 어. 아. 아마 어떤 후배든지 어떤 성우든지 나름대로 그 자기만의 어떤 그 벤치마킹하는 그런 선배들이 다 있는 것 같아.
그죠? 있, 있죠. 예, 예.
그러면서 이제 자기 것과 그 선배 이렇게 양립해 나가면서 이제 자기 시, 자기만의 독특한 캐릭터가 만들어지는 것 같아.
그렇죠. 화하는 네, 맞습니다.
그렇죠.
저, 저희 때는 뭐 나레이션 하면 뭐, 뭐 그냥 완탑 김도현 선배님 아니셨습니까?
음, 음, 그 아, 김도현 선배님 뭐 대단하시.
어, 김도현 선배님 딱 나레이션을 딱 놓-, 하고 그때 뭐 지금같이 이렇게 휴대폰이 이런 게 없었으니까 녹음해가지고 그대로 따라 읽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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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음, 음.
막 이러면서 안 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막 그런 연습도 하고.
<laughs> 김도현 선배님 같은 분, 분은 보면은 정말 그분은 엔지를 안 내요.
일화를 알려드리면은 엠비씨에 이제 나레이션을 하러 오시는 거예요.
어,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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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삼십 분을 늦게 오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다들 기다리잖아요. 기다리면서 이제 그냥 기다리겠어요?
워낙 또 바쁘니까.
<laughs> 막 예, 욕을 하지 않습니까?
<laughs>
막 욕을 하면서 <laughs> 오기만 해. 막 그래서 딱 오셔서 엔지만 내봐라.
어, <laughs> 어,
막 진짜 막 이런, 이런, 이런데 딱 그때 당시에는 그 왜 대본하고 브이에이치에스를 딱 봉투에다 넣어가지고 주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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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봐.
그러니까 그걸 보시지도 않은 거예요.
그 선배 안 봐.
와서 이제 그때 뜯으시더라고 이렇게. <laughs> 그래서 체크도 안 했어 아무것도.
어, <laughs> 미리 줬는데 보지도 않고 거기서 뜯어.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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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알대본 그대로예요.
어, 어, 어,
그, 그런데 이제 한 시간짜리 풀로 이러니까 이렇게 두껍잖아요. 하, 처음부터 끝까지 엔지 한 번도 없었어요.
어, 어.
그러니까 옆에 뭐 후배 선배들이 다 이렇게 했다가 할 말 없다.
아,
에이씨.
<laughs>
<laughs> 이렇게 가는. 너무 잘하니까 엔지를 그 어려운 다큐를 그거를 엔지를 없이 그냥 한 방에 훅 가시더라고요.
어. 그분은 내가 볼 때는 나레이션이 천재예요.
예, 천재 거의.
정말. 어떤 녹음실에 가잖아. 그러니까 우리 이제 방송국 말고 이제 일반 뭐 강남이든 녹음실 가면은 어?
예, 예. 예, 예.
내가 먼저 가 있는 거야. 나는 한 시간 뒤인데 내가 먼저 가 있는 거야.
예.
그럼 내가 해야 되잖아.
<laughs> 그, 그렇죠.
근데 안 나타나요.
맞아요.
그런데 지금 영선이 얘기대로 아, 나 해야 되는데 아, 근데 선배님이니까 내가 얘기도 못 하잖아.
그렇죠. 어.
들어가려고 아니 안 돼. 내가 들어가려고 하는데 딱 그때 한 시간 늦게 오시는 거야.
어, 아, 미안해 미안해. 대본 그냥 받고 그냥 들어가.
그러니까 바로
그리고 뭐 이런 체크하는 거 없어. 우리 좀 체크하잖아요.
그죠.
어, 그냥 하는 거야. 근데 하나도 안 틀려.
안 틀려. 진짜 이게 아
세상에 이 내 나는 이거 그분은 나레이션이 그냥 천재 같아.
천재 천재 타고나신 거.
어, 어,
그것도 톤을 또 다 똑같은 것 같은데 그게 아니 또 톤 또 톤을 잘 잡으시더라고요. 그 작품 성격.
어우 대단해요.
아니 보지도 않은 거를 어떻게 그 직접 가가지고 그걸 톤을 잡으시는지 정말 잘 잡으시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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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가 이제 그 조금 얘기가 길어지지만 그 우리 유강진 선배님이라고 계세요.
아, 그거 알죠.
그분은 그 더빙에 또 천재세요.
아, 최고죠, 최고시죠.
그 이제 뭐 이정구 선배님, 김한진 선배, 돌아가신 오세웅 선배 다들 그, 그 나름대로 더빙에 있어서는 일가견이 있으신 분들이야.
보세요. 예. 일, 그쵸.
어.
예.
별로 뭐 보지 않고 그냥 해도 그냥 그 느낌이나 이런 게 그냥 너무 잘 나오는 그런.
이정구 선배님하고 또 에피소드 에스, 에스비에스에서 마지막 보이스카웃이라는 작품을 하는데, 예, 브루스하고 제가 이제 그 흑인 콤비로 나오는 그 배우를 이제 제가 한 거예요.
음, 음. 어, 그, 그 브루스 윌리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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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정구 선배랑 한다니까 긴장해서 또 얼마나 막 열심히 했겠습니까?
음. 어, 음,
막 그냥 달달달 외워가지고 딱 갔죠.
어, 어,
갔더니 이정구 선배님 딱 에스비에스는 한두 시간 전에 시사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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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때 담배 피면서 이렇게 체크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선생님 시사 시사?
어,
이거 나 케이비에스에서 했던 거야. 몇 년 전에.
어, 했었어, 했었어.
몇 년 전에 했던 거라고.
그거 흑인을 내가 케이비에스에서 했었어.
아, 그러셨구나.
그래, 그 흑인 말이야.
아, 예, 맞습니다.
어, 어,
몇 년 전에 한 거를 그럼 기억을 하시나?
어, 어,
그러고선 딱 들어갔는데 와, 담배 입소리 있지 않습니까? 담배 이렇게 입, 입소리까지 맞추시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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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와, 대단하시다 진짜.
그, 그, 그 형님에 대해서는 내가 몇 번 나는 많이 했잖아.
그, 잘, 진짜 잘하시.
참 더빙 잘하시는 것 같아. 예, 정말 그 느낌, 느낌은 그렇게 잘 살릴 수가 없어요.
음,
사실은 어떻게 보면 브루스 윌리스, 또 실베스터, 실베스터 스탤론, 아놀드 슈왈츠제네거.
아놀드 슈와제네거, 예,
어, 그냥 하나하나마다 그냥 느낌과 분위기가 완전히 틀리게 하는 그런.
리처드 기어도 있고.
어. 사실은 우리 영선 후배도 있지만 그런 선배님들 보면서 참 행복했어요.
그렇죠.
음.
예.
저도 이제 그런 시, 아주 새까맸던 후배 시절이 있었잖아. 그런 선배님들과 같이 더빙을 한다는 게 내가 중고등학교 때 늘 목소리만 듣던 분들 아니야. 그때 굉장히 정말 기쁘고 행복했지.